안녕하세요. 볼빨간사춘기 안지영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이렇게 컴백을 하게 되는데요. 어, 저희 사춘기 감성 가득 담은 앨범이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
네.
그런데 뭔가 좀 허전해 보이기도 하고 약간 어색해 보이기도 하고 어, 지영 양이 약간 부담을 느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보여요.
네. 네, 네.
직, 직접 얘기 좀 해주세요. 네.
네, 그쵸. 저희가 또 이제 변화가 있었잖아요.
네.
사실 근데 한 사 년간 쭉 오래 보던 친구가 없다 보니 부담도 많이 되고 떨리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되지만, 어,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으로 볼빨간사춘기 음악 앞으로도 계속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
네. 자, 두 번째 사춘기집. 네, 지난해 봄에 발표한 어, 첫 번째 사춘기집을 잇는 앨범인데 어, 우지윤 양이 팀을 떠나고 홀로 서기를 하게 됐- 됐죠.
네.
자, 연작의 형식을 택한 이유는 무엇인지 또는 어, 더불어 혼자 작업을 한 소감도 궁금하시다고 네, 질문 주셨네요.
네. 네. 어, 첫 번째 사춘기 집에서 이제 느끼셨듯이 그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사실은 이제 이 사춘기 집 자체가 저희가 연작을 생각을 하고 만든 앨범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 앨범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첫 번째 사춘기 집에는 이니셜로 그 커버에 B라고 적혀 있고 지금 거는 이제 포라고 적혀 있어요.
네.
그래서 붙여졌을 때 이게 이어지는 시리즈물로 계획을 했던 거라 그런 건데, 어, 사실 저희가 작년 봄에 저희 그 첫 번째 사춘기 집을 냈어서 이번 봄에도 내려고 이제 계획하는 도중에 지윤이의 결정이 나게 됐고, 그래서 좀 늦은 봄이지만 그래도 사춘기 집만의 사랑스럽고 감성적인 곡들을 계속해서 들려드리고 싶어서, 어, 처음부터 이제 연작을 생각하고 지금 이제 두 번째 사춘기 집까지 내게 된 것입니다. 네.
네. 어, 혼자 하는 그 소감은 어때요? 혼자 작업을 하면서.
어, 솔직히 말하면은 되게 많이 공허하고 빈자리가 좀 크게 느껴지기는 했지만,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제 몫을, 몫을 하면서 제 몫으로 좀 채워나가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
러블리 분들에게도 한마디 해준다면.
네, 어, 러블리 분들, 어, 제가 얼마 전에도 팬카페에 글을 올렸었는데, 아까 꽃봄나비의 의미처럼 팬분들이 있어서 팬분들을 만나서 제가 다시 소중한 음악들을 써내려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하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좋은 노래로 이번 앨범으로, 어, 큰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해요, 러블리. <laughs>
네, 아유, 좋습니다.